풍신의 사주이야기, 오늘은 있지 유나 사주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주풀이 전에 우리 딸의 응원 메시지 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네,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있지 유나 씨 사주풀이를 마지막으로 있지 사주풀이가 끝나네요. 자, 사주 볼게요. 계미년 양띠해에 태어났고요. 갑자월이라고 해서 겨울철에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병진일주로 태어났는데요. 있지 멤버들이 다 관인격이네요. 잠깐만요. 다 살펴보니 관인격들이에요. 관인격이 아이돌 활동을 한다. 조금은 언밸런스합니다. 왜냐면 관인격들이 아이돌을 못하라는 법은 없어요. 없는데 대체적으로 자기 자신의 그 기질을 이렇게 발산하고 하는 것은 식상격들이 좀 많고 또는 식상용신자들이 많아서 이제 이것들이 좀 뭐랄까요? 아이돌을 할 때 인성이라든지 관 이런 분들이 하게 되면 좀 뻣뻣한 그런 기질이 나타나기 때문에 아이돌보다는 뭐 연기나 기획이라든지 작사 작곡 이런 쪽으로 진로를 설정하는 것이 조금 더 낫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근데 이제 막 이렇게 공개된 그룹인데 뭔가 이렇게 언밸런스하다라고 얘기를 하니 좀 팬들한테는 기분 나쁜 소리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사주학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인성과 관이라고 하는 것은 좀 뭔가 활동적으로 자기 자신을 표현하기보다는 어른스러운 입장에서 이제 또는 그 명예라든지 품위라든지 이런 것을 지켜가는 입장에서 자기 관리를 하는 사주들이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돌이긴 한데 이제 되게 막 요즘 아이돌이 되게 과하게 좀 노출을 하고 그러는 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이런 구조들 같은 경우 이제 그렇게 하는 것을 좀 어색해 한다거나 그럴 수 있다는 얘기이기도 하거든요. 어디지? 위아래 불렀던 그 그룹이 있었죠. 그 그룹들도 대부분이 인성격들이었거든요. 그래서 그쪽도 뭔가 좀 안 맞다라고 싶었는데 있지도 좀 그런 면이 있습니다. 일단 자월의 병화 그러면 일양이 희생하는 그런 계절에 태어나기 때문에 병화가 임수를 보고 명예를 추구하러 갈 거냐 뭐 이것을 논하는 건데요. 사주에서 임수가 없고 계수가 드러나 있습니다. 그러면 정관격이고요. 정관이 상관을 이렇게 받네요. 그러면 원래 이제 이것을 상관견관 이렇게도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요. 지지에서 일어나는 경관은 그렇게 심하게 드러나진 않아요. 다만 경관이 됐다라는 것은 상관의 기질이 보여진다라는 얘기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아이돌 뭐 이렇게도 가능하기는 하는데요. 음악을 하는 데 있어서의 경관된 이 사주, 약간 깨는 그런 형태를 얘기를 해요. 그래서 흔히 말하는 뽕필, 트로트 쪽 이런 <laughs> 것이 조금 더 잘 어울릴 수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장윤정 씨가 이제 정관격에 경관이 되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쪽으로 가셨는데, 일단은 이 사주로 봤을 때는 자월의 병화 정관격이 편인용신 되었고요. 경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약간은 뭔가 파격적인 그런 분야, 이것이 좀 잘 어울려서 장윤정 씨가 뜬 이유가 이제 어린 나이에 트로트를 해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일단은 그렇습니다. 좀 사설이 길었는데요. 일단 사주를 볼게요. 정관격 그러면 성향 자체가, 정관격은 원래가 약간 보수적인 기질을 가집니다. 정관은 인성이 있어야 하고요. 저 인성은 정인이면 자격을 취득해서 안정적인 직장인이나 뭔가 이렇게 체계가 잡혀있는 직업군에서 생활합니다. 근데 정인이 없고 편인이 드러나 있죠. 편인은 개인적인 취향, 문화, 예술, 편집 능력, 분석 능력 이런 것들이 발달하게 됩니다. 그래서 체계적인 교육을 통하여 개인적인 전문성을 띠게 되는 그런 팔자입니다. 그래서 일반인인 경우에 이런 경우가 학교에서 전공 선택할 때 약간 이제 개인적인 일을 할 수 있는 전문적인 자격을 취득하는 분야 이런 쪽으로 가게 되는 경우들이 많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요. 19세 되기 전에 을축대운 살고 있거든요. 축토는 상관입니다. 그렇죠. 정관격이 연예계, 특히 아이돌을 한다. 조금은 언밸런스 하는데 운이 상관운이면 가능하기도 합니다. 다만 격을 이게 이제 생한다고 하기도 그렇고 극한다고 하기도 좀 그런, 애매한 운이죠. 여기서 계수가 투간되어 있으니 저 축토는 해자축하는 축토라고 보고 격운이다, 이렇게 해석해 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 이후에 병인하고 운이 오는 것은 억부네요. 네, 억부입니다. 시간에서 지지, 신금, 천간, 경금 이런 게 있다면 저 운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그러나 활동성이 커지는 운은 아니라서 뭐랄까요? 장기적인 전망에서 이분이 아이돌에 전념하기보다 뭔가 색다른 분야에 관심을 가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사주쟁이가 보는 견해가 이래요. 나쁘다기는 아니에요. 일반인들 같은 경우도 저런 운 살고 있으면 괜찮습니다. 근데 이제 연예인 같은 경우 활동을 많이 하는 것에 중점을 두기 때문에 저런 운, 이제 19세 정도부터 들어오는 운이 뭐랄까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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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륭하게 크게 키울 수 있는 운이다라고 판단되기는 어렵고요. 운이 이제 이렇게 흘러가는데 이분 되게 이쁘게 생겼더라고요. 네, 이쁘신 분인데요. 해묘미 할 때 자수가 도화입니다. 직업군에, 그러니까 월령에 자수가 있네요. 이것이 도화입니다. 도화는 인기를 얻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러니 어딜 가나 인기 있을 수 있는 사주입니다. 그래서 연예인 하기에는 일단 조건은 갖췄어요.
그러나 아이돌 하기에는 파워 측면에서 약해요. 이게 뭔 얘기냐면 그 아이돌이 되게 몸을 많이 쓰잖아요. 춤추고 노래하는 거 굉장히 힘든 일이에요. 그런데 그러려면 그래요. 그러려면 사주에서 살 이런 것이 좀 강하게 또는 신강하게 사주가 구성돼야죠. 근데 이 사주가 정관격에 근이 연지에 미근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이러면 강한 사주는 아니에요. 그렇다고 해서 형살을 끼고 있거나 그러지도 않고요. 이렇게 되면 에너지적인 측면에서 볼 때 아이돌은 약한데 예능돌은 가능해요. 왜? 도화살도 있고요. 운에서 병화가 오면 좋은 동료를 만나서, 그래서 참 좋은 말만 하고 싶어요. 저도 사주 얼마 전에 누가 댓글을 달으셨더라고요. 안 좋은 말만 하시냐고. 죄송합니다. 그냥 점쟁이라서 못된 성격이라 그럴 거다라고 <laughs> 얘기를 합니다만, 사주쟁이라서 사주 이론상에 이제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이 팔자가 연예인으로서는 참 괜찮은 팔자입니다. 연기자 또는 기획자, 또는 컨설턴트 뭐 이런 것들로서 나쁘지 않은 그런 구조인데, 아이돌로서는 그 기운이 강하게 이렇게 밀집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인기를 얻는 것은 괜찮지만, 이렇게 크게 몸을 쓰고 막 그런 데 있어서는 이게 길게 유지되는 그런 형태는 아니라서, 저는 이제 과감하게 감성을 자극하는 발라드 또는 약간 깬다 싶은 트로트 이런 쪽이 좀 오히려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이제 17세, 아직 정말 전망 있는 나이죠. 뭘 해도 성공할 수 있는 나이입니다. 열심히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운의 흐름은 억부로 흘러가요. 저 억부가 나쁘다는 얘기는 아니거든요. 근데 저 운이 좋으려면 시간이 천간에서 경금, 지지에서 신금 이렇게 좀 해주어야 이렇게 신자진 수국을 이루고 운이 이렇게 흘러가면 아이돌로서도 또는 연예인으로서 크게 성공할 수 있는 운이라고 저는 판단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아마 있겠죠. 신시일 거라고 봐요. 그룹 활동하니까 병신시 이렇게 들어있지 않을까. 오후 3시 반에서 5시 반 사이에 태어나지 않았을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 그래야지 관이 합을 이루어서 천간으로 드러났으니 이 관이라고 하는 명예가 길게 유지되어 가는 그런 형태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신시일 거라고 믿고 싶어요. 이러면 연예인으로서 수명이 길어지지요. 이제 그 이외의 시간일 경우에는 이제 모르겠어요. 예, 모르겠어요. 예. 그리고 이제 애정운 한번 살펴보죠. 관격의 애정운, 주변의 시선을 의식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조건 따집니다. 편인 용신 했으니 대화가 잘 통해야 하고요. 갑작스러운 관계나 만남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러니 오랫동안 찬찬히 익숙해져가는 그런 형태의 애정. 대체적으로 일반인은 사내 연애 하게 되는 경우가 많죠. 왜? 자주 봐야 정이 들죠. 정들어서 사귀는 형태의 사주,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겠죠. 기해년 운세, 천간기토, 상관운, 상관이 계수를 만났으니 자기 개인적인 개발에 힘써야 하고요. 갑목을 만났으니 자기만의 영역 개발, 그것이 상관이라는 형태로 드러나니 뭔가 새로운 것을 해서 인정받고 싶어집니다. 서두르지 말아야죠. 연지에서 투간되었으니 연지는 국가적인 일, 그래서 국가적인 일, 그러면 뭐예요? 국가 공인 자격을 딸 시기는 아니고요. 국가에서 인정받을 만한 것을 할 나이도 아니죠. 그럼 뭘까요? <laughs> 제가 머리가 나빠가지고 이런 것에 대한 해석 이런 것들이 조금, 그러니까 언어적인 표현 능력이 좀 떨어져요. 무식상이라서 그런지도 모르겠는데요. 해미묘 해갖고 들어왔거든요. 해미묘 하면 묘가 이제 인성이죠. 자격, 문서, 권리, 인증서, 발급 이런 걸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여권 <laughs> 여권 발급? 이것도 가능한가? <laughs> 민증 발급? <laughs> 이것도 아무튼 올해 이제 생각해야 될 거, 국가에서 인증받을 만한 또는 조직에서 인증받을 만한 뭔가를 하게 되는 시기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제 상관이 견관한다는 것, 명예 있으면 명예에 금이 가니 스캔들, 명예 없으면 이름 알릴 일, 이런 것이 생깁니다. 근데 저기 연지에서 드러나 있는 거니 약간 국가적이거나 좀 큰 단체이거나 그런 것과 관련돼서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있지가 이제 막 나온 신생그룹이기 때문에 명예가 있다 하기에는 조금 어려우니 올해 명예스러운 일이 생길까 생각도 해봐야 되는데요. 계수가 인성을 생하고 있는 상태에서 견관되었으니 저 인성이라고 하는 권리가 나에게 제대로 전달이 안 됨. 그래요. 이걸 다 계산을 하게 되면 그냥 허울뿐인 명예일 수 있고요. 관은 조직을 얘기해요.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관이라는 조직에서 벗어나려는 기미가 보일 수 있습니다. 언제쯤 해자축하면서 연지를 때리면 그때가 언제냐면 양력으로 5, 6, 7월 하면서 주의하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제 주의하라는 것은 경관에서 관이 인성을 생하지 못하니 나한테로 뭐가 떨어지지 않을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혹시라도 뭔가 다른 제안을 받거나 그러면 좀 조심해야 될 때라는 얘기이기도 합니다. 이미 이게 지금 그래요. 이미 있지라는 그룹으로 나섰어요. 그러니 명예 없다 하기 어렵네요.
그래서 스캔들 조심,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지지로 해수 편관이 연지 상관에 합했어요. 편관 상관은 노비를 뜻하지만 해미묘 하면서 묘가 허자로 불러옵니다. 근데 어디 합하거나 그런 것도 없고 그냥 그러네요. 그래서 자기 재능 뭐 이런 것들로 있어서 새롭게 계약을 하거나 그랬다고 해서 나한테 뭐가 떨어지고 그러는 것은 없다. 그러니 들뜨지 마세요. 이거 일반인들도 이제 같이 적용이 돼요. 근데 이제 학생이라서 이제 그 구설 12 정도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요. 학교를 옮기거나 전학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이런 시기에. 그래서 이제 뭔가 이렇게 <laughs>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학교를 관두고 검정고시를 봐서 이걸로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검정고시 국가적인 거잖아요. 그래서 올해 학교를 고등학교 관두고 검정고시를 합격할 수도 있을 것 같은 뭐 느낌적인 느낌. 네. 봐서 이제 학교를 관두고 그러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애정운 다시 이제 들어가면 올해 뭐 딱히 애정운이라기 하기보다는 애매한 관계 이런 것을 얘기를 하고요. 나이가 쭉 들어서 19세부터 이 화, 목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난습해지니 이때부터 되게 대시를 많이 받을 수 있어요. 특히 월령에 도화를 끼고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한테 인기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붙게 돼서 팬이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 팬층이 두터워질 수 있으니 아이돌을 하든 연예인을 하든 괜찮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특히 이제 시간이 신시였으면 아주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보는 거고요. 자, 이 정도로 마무리 해볼까요? <laughs> 네, 좀 길게 장황하게 쓸데없는 얘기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오늘. 네, 죄송합니다. 일단은 있지라는 그룹의 그 대체적인 있지라는 그룹들이 이상하게도 그 관인격들이 많아서 조금 이 아이돌의 목적이 뭘까? 보통 관인은 그냥 간판이거든요. 그러면 꽤 키우긴 하겠는데, 참, 예, 좀, 되게 뭔가 조금 제 생각으로는 조금 아이돌 하기에는 조금 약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그래서 하지만 유나 씨 사주 같은 경우 뭐 도화도 있고 운에서 난습하게 가니 팬층이 두꺼워지지 않을까 정도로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걸로 유나 사주풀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